반갑습니다. 5월 23일 아침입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 인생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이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개인의 삶과 가정과 교회와 또 이 나라의 민족, 온 세계 열방 가운데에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만유를 경영하시는 그 섭리와 계획이 하루하루 한 해 뒤에 이루어지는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마지막 때의 여러 가지 징조를 보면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하나님의 계시에 반응하고 정신 차려서 변화되는 그런 삶, 그런 교회의 모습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마지막 때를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지를 깨닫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한 걸음 나아가는 믿음의 전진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와 같은 때인, 이와 같은 때에 난 노래하네, 사랑을 노래하네 주님께. 이와 같은 때에 손 높이 드네, 손 높이 드네 주님께. 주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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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요. 이와 같은 이와 같은 때에 난 노래하네, 사랑을 노래하네 주님께. 이와 같은 때에 손 높이 드네, 손 높이 드네 주님께. 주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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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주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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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사랑해요. 네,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요한복음 14장 23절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아멘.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사는 레이카우 형제님의 간증입니다. 형제님에게는 아주 야채 먹기를 싫어하는 딸 아이가 하나 있는데 밥 먹을 때마다 이제 야채를 먹으라고 막 타이르고 설명해도 딸아이는 고기하고 밀가루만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에 걱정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딸아이가 엄마 아빠랑 밥을 먹는데 자기 앞에 있는 야채를 싹 다 먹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나 놀라서 아니 너 어떻게 야채를 먹게 됐어? 왜 야채를 다 먹었지? 물어보니까 딸아이의 대답입니다. 아빠 엄마를 기쁘게 해주고 싶었어요. 아마 어버이날인 것 같아요. 이 날이. <laughs> 말레이시아 어버이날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 딸아이의 대답을 듣고 이 신앙 그리스도인 레이 형제는 아, 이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신앙의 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구나라는 깨달음이 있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한 단계 더 붙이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뭘 하면 기뻐할까? 내가 무엇으로 우리 주님을 기쁘게 할고 생각하다가 아, 야채를 먹으면 엄마 아빠 기뻐하겠다 라고 생각해서 야채를 먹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 곧 하나님의 뜻을 막 행하고 싶어요. 그것이 옳고 자기에게 유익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라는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normal Christian life이죠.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입니다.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토대에 깔고 그분의 뜻대로 즐겁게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께서 하신 말씀의 본질이 그거죠. 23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거죠. 이 말을 계속 강조하십니다. 반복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5절에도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14장 21절에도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이렇게 말을 앞뒤로 바꿨지만 같은 말이죠. 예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거꾸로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아십니다. 그래서 14장 23절 보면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성부와 성자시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행복한 삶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 주어진 blessing, 축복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순종하는 것 같습니다. 거꾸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22절을 보면요, 재밌다기보다는 약간 생각해 볼 부분이 있는데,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이 가룟인 아닌, 가룟 유다 말고 다른 유다를 말하는 거죠. 성경에는 야곱의 아들 유다라고 나오기도 하고 이 사람의 이름이 다대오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 다대오가 예수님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어찌하여 자기를, 예수님 자신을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이게 이제 이 질문은 19절에 대한 19절 말씀을 듣고 하는 질문이에요. 19절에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이제 십자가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기 때문에 너희는 나를 보리니, 우리는 교회로 모이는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서 교회와 함께 하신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거죠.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죽었지만 죽음이 끝이 아니라 다시 부활하심으로 부활의 몸으로 살아있고 그 예수를 믿는 성도들도 살아있는 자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를 보고 교제하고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부활 승천 후에 이루어질 The Church of Christ, 그리스도의 교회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이해를 못하니까 유다 다대오가 어찌하여 예수님 자신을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십니까? 이 다대오의 질문에 내포된 의미가 있죠. 우리에게 당신이 그리스도임을 드러낸 것처럼 세상에도 드러내십시오. 그러면 사람들이 당신을 미워하지 않을 거고 우리도 미워하지 않을 거고 오히려 우리를 떠받들 겁니다. 왜 우리에게는 이렇게 말씀으로도 자세히 설명해 주시고 더 큰 기적도 일으켜 주시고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보여주시면서 세상에는 감추려 하십니까? 지금 예수님은 이 요한복음 14장 이 본문에서는 이제 이 세상을 떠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는 모르겠고 지금 몸 육신을 가진 예수 당신이 우리와 함께 하는 게 중요하다. 당신의 가치를 세상에 알려라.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당신 중심으로 한번 떵떵거리며 살아보자. 멋지게 살아보자. 이런 여전히 세속화된 마인드가 벗겨지지 않은 그런 질문, 그런 의미가 이 질문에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대답 어떻게 보면 동문서답이죠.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이 말을 또 하십니다. 지금 예수님이 이 말은 지금 예수님이 세상에 제대로 드러난다 해도 유대인들이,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좋아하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걸 아세요. 더 많은 기적과 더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 설명해도요, 그들은 예수님을 좋아하지 않을 겁니다. 그걸 예수님은 알고 계세요. 제자들이 순진한 거죠. 오히려 예수님이 드러낼수록 더 빨리 죽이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야, 다대오야, 제자들아, 지금은 내가 십자가 지고 묵묵히 걸어갈 때이다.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임할 것이지만, 임했고 임할 것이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곧 이 세상 방식으로 작동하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만 그 나라를 보고 누릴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순종하는 자는 그 하나님 나라를, 그 하나님 나라의 왕인 나를 보고 경험하고 누릴 것이라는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세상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 예수의 사람을 명확하게 구분하시면서 예수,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킨다. 그리고 내 말을 지키는 자만이, 곧 나를 사랑하는 자만이 이 세상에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누릴 것이며 역시 이 세상에 임하는 나 예수를 보고 누릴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현실 AD 1세기 유대 사회를 바라보고 여기서 뭔가를 이제 결정을 지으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와 같아서 처음부터 막 그 화려하게 크고 웅장하게 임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유향 공동체에도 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현 세상에서 사람들의 막 높여주고 유명해지고 큰 건물을 갖고 많은 성도들이 막 예배당을 꽉 채우고 하는, 사실은 거기에 우리의 포커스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세상에서 상류층, 특권층으로 살고자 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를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를 기쁘게 하는 삶이 어떤 삶인지 매 순간 고민하고 또 깨달아진 대로 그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하면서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누리는 삶, 누리는 교회. 그렇게 하다 보면 마치 겨자씨와 같이 어느 순간 그것이 큰 나무로 성장할 거라는 거예요. 세상의 영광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기쁘게 해주고 싶은 그 삶을 살아가려고 하는 개인, 공동체, 교회, 그런 교회들이 여기저기서 베어진 그루터기 위에 새싹을 내고 예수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교회로서 자리매김할 때 어느 순간 이 세상 구석구석에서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이 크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 유향 공동체가 예수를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의 말씀대로 살면서 예수의 나라를 누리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자꾸 하나님 나라와 세상 나라를 혼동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라는 달고 다른 세상 방식으로 우리 자신의 불순종을 합리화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오늘 예수님은 아주 쉽고 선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 예수를 사랑하는 자는 나 예수의 말을 순종하고 행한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 나를 사랑하는 자다. 주님, 우리가 이 세상의 방식을 눈여겨보거나 중심에 두지 않고 오늘 예수의 말씀을 단순하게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 유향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이 그 동력이 되어서 삶이 바뀌어지고 삶의 방식이 새로워져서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하나님 나라 백성에 합당한 삶으로 변화되고 그래서 우리 유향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에 드러내고 하나님을 드러내는 주님 그런 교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할까를 고민하고 기도하고 결단하며 행하는 모든 유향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